역사를 통해 오늘을 보는 역스타그램, 오늘도 오늘 밤 역사 강사 최태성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너무 바쁘셔가지고
이게 해외 촬영이 좀 많이 있었어요.
갔다 와야죠, 갔다 와야죠. 그런 데는.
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지금 하고 왔는데 너무 보고 싶었어요.
예. 그 케이비에스에서 엠비씨요?
네, 엠비씨.
예. 안 되겠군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비운 사이에 너무 깜짝 놀란 게 어, 연예계가 발칵 뒤집혀졌더라고요, 보니까.
예. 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라고 봤는데 어쨌건 영상 한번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뭐. 예. 예. 예.
클럽 버닝썬과 경찰의 유착 의혹에 대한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사실 굉장히 충격적인 일이죠.
그러니까요. 근데 충격적이지만 또 낯설진 않아요.
예.
첫 번째 해시태그가 아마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게. 네.
첫 번째 해시태그는요.
네.
반복되는 은밀한 거래.
음.
자, 십 년 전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혹시 이경백 사건 알고 계세요?
저는 잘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기억나시지 않죠?
예.
요게 요, 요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또 우리는 잊고 있는 것이죠. 잊고 있으니까 또 반복되는 거예요.
저를 포함해서, 예.
이 사건이 어떤 거냐면요.
음.
당시 그 강남 유흥업계를 주름잡고 있었던 이경백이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 이경백과 경찰관들이 유착되어가지고 이게 탄로가 났는데 그 유착관계 그 결과를 통해서 무려 경찰관 열여덟 명이 구속되고요.
네. 음.
열여덟 명이.
경찰관 열여덟 명.
예, 육십여 명이 징계를 받는 어마어마한 대형 사건이 된 거예요.
네. 음.
이경백이 관할 지구대하고 서울경찰청 그 여성 청소년 그쪽에 있는 경찰관들 뇌물을 주는 거예요.
예. 음.
뇌물의 대가는 뭘까요?
어, 눈 감아주고, 불법을 눈 감아주고, 예.
그렇죠. 단속 정보.
아, 단속 정보.
나간다. 나, 나간다. <laughs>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영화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영화에서 나오는 게 실제로 그럼 다 일어난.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그 당시 그 서울경찰청 여성 청소년 경찰관들이 무려 수천만 원을 받아요. 엄청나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 지구대 순찰팀에서는요, 아예 이 수금조가 있어요.
음, 네.
<laughs> 수금조. 그래서 딱 정기적으로 매달 가가지고 돈 받아와가지고 서로 나눠 갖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지금 이 당시에 벌어졌던 겁니다.
음. 그러니까
네.
이 업소의 실제 주인인 이모 씨가 경찰관들과 유착돼 있다는 의혹이 제기돼 왔는데.
이 씨와 통화한 것으로 밝혀진 경찰관 예순세 명에 대한 조사를 본격적으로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경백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나이트클럽에서 웨이터로 출발을 해요.
네.
그러다가 이제 뭐 강남, 그다음에 이제 북창동 이종 유흥업소 열 개를 거느리는 어마어마한 룸살롱의 황제로 짜잔 하고 지금 올라오게 된 어떤 그런 인물인데 이 검찰 조사에서 이 경찰이 조직적으로 뇌물을 지금 나에게 원하고 있다라는 진술을 하면서 세상을 이제 깜짝 놀라게 합니다.
음. 아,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음.
비리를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더 놀라운 사건, 성매매도 이루어집니다.
네.
이 유흥업소에서. 이경백이 운영하는 운영업소, 저 유흥업소에서 이천십 년 이월 서초 경찰서에 그 가출 여학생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었거든요.
음. 예. 네. 네.
근데 그 가출 여학생의 입에서 이경백이 실소유주인 룸살롱 거기에서 이 성매매를 강요받았다라는 진술을 확보하게 됩니다.
음. 이경백이라는 사람에게 돈을 받았던 경찰들도 이 사실을 모를 수는 없겠네요.
모를 리 없죠, 당연히.
예, 진짜 모를 수가, 모를 수가 없겠네요.
<laughs> 너무 잘 알고 있는데 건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워낙 받은 게 많다 보니까. 게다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경찰보다 더 큰 권력이 연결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음. 경찰보다 더 큰 권력이면은 어딥니까?
그러니까 이경백이 이제 평소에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경찰뿐만 아니라 검찰, 법원, 국세청 쫙 인맥 쫙 깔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경찰 조사를 받을 때도 너무 당당해요. 이런 당당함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 이 사람은 결국 구속이 됩니까?
그리고요, 무려 사십이억 억의, 사십이억의 세금 탈루 이거 확보하고요.
예.
미성년 그 불법 고용이잖아요.
네.
이런 혐의들 입증해서 결국은 이천십 년 유월 이경백을 구속하게 됩니다.
음.
경찰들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고유의 수식어가 붙잖아요.
예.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
지팡이. 예.
근데 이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라 권력의 지팡이가 되는 거잖아요. 이런 모습이라면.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반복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정말 제대로 끊지 않으면 이건 십 년 뒤에 우린 또 버닝썬을 까먹을 거예요.
음.
잊을 거예요.
음.
이런 어떤 그 반복의 고리를 이게 쭉 보다 보면 역사적으로 또 연결이 돼요.
예. 아, 이게 그 조선시대에도 이런 일들이 있습니까?
아, 있죠. 두 번째 시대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선시대 막강 권력 포도대장. 어?
포도대장.
포도대장?
지금으로 치면 경찰청장.
어휴, 야, 맞습니다.
경찰청장, 경찰청장이겠. 네.
포, 포박하다, 잡다, 도둑, 도.
그, 그렇죠.
그러니까 포도는 도둑을 잡다 라는 의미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포도청은 지금의 경찰청이 되는 것이죠.
네. 음,
자, 광해군 시절 이 포도대장이었던 그 한희길 기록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예. 네.
포도대장 한희길이 공적을 믿고 역당을 잡는다는 명분으로 자기가 풀어주고 잡아들이면서 뇌물을 받아들여 큰 부자가 되었다.
음. 너 역적이야. 너 역적인데 들어와. 그래서 제가, 제가 쌤을 잡고 나가고 싶지?
그렇죠. 예, 그렇죠.
돈 내.
아, 예.
이렇게 풀어주고.
이러면서 부자가 됐다는 이야기.
와, 큰 부자가 되었다고.
큰 부자가 되었다. 이렇게 기록이 있습니다.
참네.
이게 참 위가 이러니까 아래는 어떻겠어요? 상상해 보세요.
음, 그러면은 포졸들.
포졸들은 어땠을까요?
포졸들.
예.
포졸들 되게 잘한 것 같은데 드라마 같은 데서는 되게 멋있게 나오잖아요.
그래요. 아니, 조선시대도 잘하고 열심히 하는 포졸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 그렇지. 있었죠. 많이 있었죠.
그, 그러니까 기록에 적혀 있겠죠.
일부 포졸의 문제.
전 그러리라고 보는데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포도청의 포졸들은 사형 선고를 받고 감옥에 갇혀있는 죄인들을 돈 이십 냥에 탈옥시켜 주었다. 이 사형, 사형수를 지금 이십 냥에 탈옥시켜 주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지금?
탈옥, 탈옥을 시켜줍니까?
그러니까 열쇠를 쓱 한번 쭉 지쳐, 이렇게 스쳐 지나가면 쓱 열어주고 이제, 이제 가버리는 거죠.
와, 풀어주는구나. 예.
그러면 이제 탈옥을 하는 거잖아요.
오.
그러니까 조선시대는 그래도 신문제 사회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 어떤 그 권력의 비리라는 게 사실 낯설진 않는데 중요한 건 지금은 신문제 사회 아닌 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음, 네. 그렇죠.
진짜 말 그대로 민중의 지팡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경찰 또 다른 어떤 여러 권력들이 자꾸 이런 어떤 비리와 비위를 저지른다라고 하는 게 낯설지 않다? 낯설지 않음이 부끄럽다는 이야기죠.
음, 그러니까 대다수 열심히 일하는, 여기서 이거 꼭 짚어야 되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는 경찰, 열심히 일하는 검찰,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들이 이런 사람들 때문에 도매금으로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그 억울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되게 속상한 거죠, 사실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제 해시태그를 이렇게 한번 정해줬습니다. 버닝이 이게 태우다는 거죠.
음, 네.
태양을 불태우다는 얘기잖아요. 이 버닝썬 사건을 통해서 부패를 아마 불태웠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버닝썬이 버닝 부패가 되기를 이렇게 한번 해시태그 잡아봤습니다.
음, 네. 매번 맞는 말씀만 하시니까, 예, 음, 이제 오늘 이제 역스타그램이 마지막 순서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제가 그래서 마지막 역스타그램 저 해시태그 좀 하나 적어도 되죠?
그러나 예, 예, 그럼요.
네. 마지막 해시태그입니다. 역사그램 역사 속으로 굿바이.
하, 그러나 오늘 밤 역사 강사 최태성 선생님은 계속해서 나오셔야 됩니다. 우리가 역사그램은 굿바이. 음. 선생님은 머무르세요. 계속 부르시면 나와야 돼요.
감사합니다.
예, 스테이.
저도 그렇게 인연 맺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아, 정말 스물한 번째 역스타그램 피드 업로드하고 굿바이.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내 사랑 굿바이 굿바이 어디서나 행복을 바라는 내 맘은 사랑한다.